휴대용 믹서기로 과일 주스 만들기 대결. 텀블러형 믹서기 성능 비교 영상 5위입니다. 테팔 라이트믹스 믹서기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텀블러형 디자인으로 휴대도 간편합니다. 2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이 바로 득템 찬스. 4위입니다. 신일 무선 텀블러 믹서기로 건강과 편리함을 한 번에 16엽 날개와 304 스텐으로 안심하고 보온, 보냉 기능까지 갖췄어요. 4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보아르 텀블렌더로 언제 어디서든 신선하게 휴대하기 좋은 미니 무선 믹서기로 간편하게 건강을 챙기세요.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HOMIE 믹서기로 건강주스 간편하게 즐겨봐. 12개 칼날의 강력한 분쇄력, 450ml 용량, 콤팩트한 오렌지 디자인이 돋보여. 5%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매일 비타민 폭탄 텀블러 믹서기로 건강 충전. 41% 할인된 가격으로 간편하게 즐기세요. 핑크빛 믹서기가 당신의 하루를